현지인도 줄서는 맛집 베를린편. 첫 번째 핫한 일본 햄버거집인데 깔끔하고 요 고구마 튀김 정말 맛있어요.
베를린에서
햄버거는 안에 재료들이 fresh 그 자체. 두 번째 굿타임. 사람들 꽉 찬 거 보이시죠? 독일 친구의 추천으로 간 태국 음식점인데 음식 하나하나가 너무 맛있어서 식당 이름처럼 good time을 보낼 수 있어요. 세 번째 House of Small Wonder. 뉴욕에도 있는 유명한 브런치집이에요. 저는 요 스콘 egg Benedict를 시켰는데 사실 맛은 무난하지만 이 메뉴와 비주얼, 식당의 분위기가 여심 저격입니다. 네 번째 카데베 백화점 6층에 위치한 쿠엔앤토텐. 와, 사람도 많고 줄도 길고 구석에서 쪼그려서 먹어야 되는데 옆에 분들도 같이 쪼그려서 먹어도 되냐 할 정도로 맛있었어요. <laughs> 다 먹고 아쉬운 거예요. 옆에서 먹는 사람들 거 전했는데 전 이게 더 맛있더라고요. 다음은 칸트거리에 위치한 쌀국수 맛집. 항상 사람이 꽉 차 있고 구글 후기에는 내 인생 최고의 쌀국수다 라는 평도 있지만 사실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베를린에서 먹은 쌀국수 중에는 가장 맛있었어요. 마지막은 서울가든. 제가 독일에서 또 또 또 간 집입니다. 요 해물 순두부. 와, 여행에 지치고 한국이 그립고 빨간 게 먹고 싶다면 당장 달려가세요.